클래스룸으로 들어가시면 선생님이 사전 활동지를 다 드렸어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아까 알쓸 범잡을 보면서 제주의 사월을 보면서 새롭게.
저희는 대정고등학교 학생들이고 저희 지역에 있는 사삼의 흔적과 유적지를 탐사하기 위해서 주말에 이렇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죽어간 사람들은 사월이 오면 유채꽃으로 피어 춤을 춘다지. 슬퍼하지 말라고 원망하지
설치미술 하시는 분이 나, 만들어 놔서 어, 일제 군사강점기 군사시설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평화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만들어 놓고 이런
말라고 우릴 미워했던 사람들도 누군가의 꽃.
모슬포는 조선시대에는 유배지로, 그리고 일제강점기에는 포로수용소, 그리고 한국전쟁 시기에는 군사기지로서 어, 제주 사삼 사건 당시에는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아픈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여기에 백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습니다. 이쪽에. 그 소식을 듣고 뒤쫓아온 사람들이 나중에 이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서
서달 오름길, 죽어 멸치젓 담듯 담가져 살아 다시 못 가네. 이정표 되어 길 따라 흩어진 고무신.
예, 이 고무신들은 사삼 당시 어, 이루어졌던 예비 검속의 희생자들이 예, 학살터로 압송되면서 자신의 최후를 직감하고 자신을 찾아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가는 길에 고무신을 뿌린 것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대정 초등학교에서 몇 명이 모였을까요? 천 명. 예, 육천 명이 여기 모여서.
천?
올해는 사삼 칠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학교 학생들과 그리고 교직원 분들이 참여하는 다크 투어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일을 잊지 말고 현재를 살아가는 학생들과 교사들이 이 지역을 둘러보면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되새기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호강 오십구 동 미어나오다.
호강바링 니네들 키운 거 아니라.
저희 선배님들이 사삼에 관련한 배지도 만들고 영화도 제작했던 것처럼 저희도 사삼을 알리는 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사삼 사건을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더 노력해야 하고 어, 앞으로 똑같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도록 저희가 계속 힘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삼 평화박물관에 가면요, 백비라는 게 있습니다. 백비 앞에 어떤 문구가 적혀 있냐면 사삼에 대한 정확한 이름이 생겨났을 때 그 이름을 이 백비에 새기고 이 백비를 일으켜 세우리라. 어떠한 것에 대해서 이름이 생긴다는 것은 그것에 대한 기억을 더 할 수 있게 하는 역할입니다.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가 된다면 나름대로의 이름을 갖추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계가 다 같이 알아준다면 이걸로 인해서 유족들의 명예가 회복되는 건 시간 문제일 겁니다. 분명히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사삼 기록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응원합니다.